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서 2장 8절에서 13절까지 구약성경 403쪽에 있습니다. 자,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을 먼저 하겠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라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다 같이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자, 오늘은 신앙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물질로도 인정받기를 원하고 출세해서 명예로도 인정받기를 원하고 또 내가 가진 능력으로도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사람이 인정받는 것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는 것이고 또 하나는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은 받았지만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한 경우가 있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는 인정받지 못했지만 사람들에게는 인정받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우선순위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도 인정을 받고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먼저 누구에게 인정을 받아야 되냐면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이런 내용이에요. 보아스라는 사람과 룻이라는 여인의 대화를 소개해주고 있어요. 자, 거기에서 10절과 11절에 보면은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자, 여기 보면 룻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었어요. 룻이라는 여인 대단하더라. 물론 이 룻이 이방 여인이기 때문에 처음에 올 때 이 나오미가 데리고 올 때 사람들이 수근수근하고 손가락질을 하기는 했습니다. 야, 저 며느리가 이방 여인이래. 야, 이방인이 어떻게 우리 이스라엘 유대 땅으로 들어와? 야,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상종도 하지 말아야지. 라는 사람도 있었지만 시어머니를 따라서 남편이 죽고 시아버지가 죽고 다 죽어서 이제 노모로 죽어야 되는 그 시어머니를 돌보고 따라온 며느리를 칭찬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겁니다. 인정을 받고 있었던 거죠. 자, 이 보아스에게 그게 알려졌어요. 그러면서 이 보아스가 룻이라는 여인을 인정했다는 것을 말해주는데 여기서 뭐를 알아야 되냐면 룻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을 본인은 알지 못했어요. 왜? 드러나지 않았으니까. 사람들끼리는 얘기했지만 룻이라는 여인에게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룻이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고 난 이후부터 보아스가 당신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그 이야기를 제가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순간부터 이 룻이 인정받았다는 사실을 그때서야 알았고 사람들이 이 룻이라는 여인을 그때부터 겉으로 인정하고 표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룻기서는 보아스라는 남자와 룻이라는 여인의 어떤 사랑 이야기로 아니면 시어머니 나오미를 봉양하는 이 룻의 효성에 대한 이야기로만 알 수 있지만 아닙니다. 이 룻기서에 나오는 보아스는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인정받고자 해도 또한 세상에서 사람들이 인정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다면 그건 인정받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이 보아스가 룻이라는 여인을 인정하는 그 순간부터 사람들은 물론 인정하고 있었지만 그것을 드러내기 시작했죠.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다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믿음을 갖고 신앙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면, 그 인정받지 못한 신앙과 믿음이 된다면 여러분, 사람들이 아무리 인정한다 할지라도 그 신앙은 온전할 수가 없다는 거죠. 성경에 보면 사무엘서에 사울과 다윗과 압살롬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사울과 압살롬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했지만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었어요. 사울을 보면 사무엘을 통해서 선택을 하셨죠. 처음에 사람들이 인정했어요. 그의 빼어난 외모를 보고 키를 보고 용기를 보고 사울을 인정했습니다. 용맹한 것 같아 보였어요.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사울은 미쳐갔죠. 그래서 사람들은 사울을 싫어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은 사울왕을 왕의 자리에서 폐위시킵니다. 또 압살롬을 보세요. 굉장히 빼어난 외모를 가졌습니다. 사람들에게 굉장히 인기를 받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되자 이 압살롬은 다윗을 반대하는 무리들을 이끌고 반역을 했어요. 왕의 자리에 오릅니다. 압살롬이 누구냐면 다윗의 아들이었어요. 자기의 아들이 반역을 일으켜서 아버지의 왕위를 빼앗은 거죠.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압살롬은 자신이 자랑하던 외모 중에 하나였던 긴 머리털, 그 머리털이 나무에 걸려 도망하다가 요압 장군이라는 사람의 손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어요. 자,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에게 인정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진정으로 인정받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근데 다윗을 보세요. 처음에 자신의 형들 7명을 제치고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왕을 삼았어요. 하나님이 인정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0여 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고통의 세월, 아주 힘겨운 나날을 보냈어요. 하지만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시니 사람들도 인정하게 되죠. 나중에 왕의 자리에 오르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최고의 왕으로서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그런 귀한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지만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한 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인정받으니 결국에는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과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혹시 사람들이 인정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칭찬하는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한번 하나님 앞에서 점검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이 과연 나의 믿음과 신앙을 인정하고 있는가? 우리가 왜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됩니까? 하나님께 인정받는다는 것이 도대체 뭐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신앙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가? 그냥 사람들이 칭찬해주고 인정받으면 신앙을 가진 거고 믿음 생활을 온전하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교회 안에서 장로님에게, 교회 안에서 목사님에게, 교회 안에서 다른 성도들에게 인정을 받으면 그게 인정받는 거 아닙니까? 그게 온전한 신앙 아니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인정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에게 인정받아야 그 신앙이 온전한 신앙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인정하는 신앙이 뭐냐? 먼저는 구원의 은혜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8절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자, 오늘 이 말씀은 우리의 구원받은 모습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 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 우리가 교회라고 그러죠. 근데 교회라고 표현할 때 뭐를 교회라고 말을 해요? 지나가다가 십자가가 있으면, 지나가다가 십자가가 달린 건물이 있으면 우리가 교회라고 보통 말을 합니다. 근데 교회라는 말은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그래요. 여기서 이 단어는 두 가지가 합쳐져서 클레오라는 세상이라는 말과 에크라, 밖으로라는 이 두 가지의 말이 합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에클레시아는 세상 밖으로라는 뜻입니다. 세상으로부터 빠져나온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라는 거죠. 교회는 건물을 말하지 않아요. 교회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을 말하는 겁니다. 물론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뭐 목회자도 성도도 있어야 되고 그 안에 건물들과 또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야 되고, 하지만 지금 말하는 에클레시아는 가장 교회의 기본적인 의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또 묻습니다. 구원은 무엇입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구속을 통해 일어난 사건을 구원이라고 해요. 구속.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하죠. 이 속은 값을 치른다는 뜻입니다. 되찾다는 뜻이에요. 원래는 죄로 말미암아 지옥에 떨어져야 되고 죽어야 되는 우리의 영혼을 예수님이 구속, 십자가에 달려서 값을 치르고 우리를 되찾으셨어요.
값을 치르고 우리를 다시 사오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데리고 오신 거예요. 그게 일어난 사건을 구원이라고 해요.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자, 8절 말씀에 지금까지 말한 모습이 담겨져 있죠. 룻기에서 룻은 우리를 말하는 거고 보아스는 예수님을 예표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아라. 이 말은 다른 밭은 세상과 사단을 얘기하는 것이고, 떠나지 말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천사들과 함께 있으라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 더 이상 세상으로, 마귀에게로 가지 말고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되고 돕는 천사들과 함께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구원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구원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까? 그러면 내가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돼요. 다른 밭으로, 세상으로 가지 말고 나를 돕는 천사들과 내가 함께 해야 되는 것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이죠. 두 번째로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11절에 보니까 보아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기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믿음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지금 보아스가 룻이라는 여인에게 하는 말이죠. 자, 지금까지 내가 살던 세상, 죄악된 모습, 나를 믿고 살았던 삶을 떠나서 믿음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갖는다는 건 그렇죠. 세상을 빠져나와야 돼요. 내가 살던 곳을, 내가 이제까지 죄악된 모습으로 살던 곳을 빠져나와서 하나님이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거하는 곳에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믿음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이 룻이 어떻게 믿음을 인정받게 되었습니까? 왜 룻의 믿음을 하나님이 인정하셨어요? 그것은 룻이라는 여인이 속해 있던 민족 자체가 바로 죄악을 가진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룻의 믿음은 원수의 땅에서 나온 믿음이었어요. 그러니까 룻이 자기의 아버지와 고국 땅을 버렸다는 것은 세상, 자기가 속해 있던 죄악된 세상에서 빠져나왔다는 거예요.
룻은 모압 족속입니다. 모압은 이스라엘 민족을 끊임없이 괴롭히는 원수예요. 그 원수의 땅에서 룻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나왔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거예요. 자, 이런 비슷한 내용이 복음서에도 있죠. 마태복음 15장에 보면 가나안 여자에 대한 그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말해줘요. 가나안 여자가 두로와 시돈의 출신의 여인이었어요. 근데 이 여인이 자신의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려가지고 막 고통을 당하자 예수님에게 이 딸을 데리고 와가지고 고쳐달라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 여인이 뭐라고 하냐면 다윗의 자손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 예수님은 이 여인의 청을 거절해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무슨 얘기냐면 너는 내 자녀 아니야. 너는 개야. 얼마나 서운한 말이고 서운하고 비참한 말입니까? 자존심이 상하죠. 자기를 개라고 했으니 아유 더럽다 더러워 침을 퇴퇴 뱉고 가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의 고백이 뭐냐? 옳습니다. 저 개 맞아요. 하지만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저에게 부스러기라는 은혜라도 주세요. 부스러기의 능력이라도 주세요. 제가 자녀는 아니지만 그 부스러기의 은혜라도 능력이라도 얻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의 믿음을 크게 보셨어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때부터 딸에게 씌었던 귀신이 떠나가고 딸이 고침을 받았어요. 주님은 가나안 여자인 그 여인의 믿음을 인정하신 거예요. 원수의 땅에서 나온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로와 시돈도 원수의 땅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수. 왜 원수냐? 두로는 솔로몬 왕 시대에 굉장히 형아우하면서 지내던 곳이었는데 그 계약을 잃어버리고 두로라는 그 나라 왕이 이스라엘 민족을 노예로 잡아갔어요. 그때부터 원수가 되었습니다. 시돈은 아합 왕 때 시돈의 공주 이세벨을 데리고 왔는데 그 이세벨 공주가 아합 왕과 결혼하고선 우상을 같이 데리고 들어오죠. 그것 때문에 예후라는 왕의 손에, 장군의 손에 죽임을 당합니다. 그때부터 시돈도 이스라엘과 원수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두로와 시돈에서 그 원수인 땅에서 나온 이 여자의 믿음, 예수님은 그것을 귀하게 보셨어요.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고 나온 믿음을 주님은 귀하게 보신 겁니다.
그걸 칭찬하셨어요. 인정하셨습니다. 비록 내 삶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고 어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는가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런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주님 회개합니다. 주님, 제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 가지고 나오면 주님은 그 믿음을 귀하게 보시고 인정하신다는. 주님이 인정하시는 것은, 주님이 인정하는 신앙은 믿음이에요. 우리의 키가 아닙니다. 우리의 용모가 아닙니다. 우리의 예쁜 마음이 아닙니다. 주님이 인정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인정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그 믿음을 인정하시는 그 순간 사람들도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이 인정하는 신앙은 어떤 것이냐? 은혜의 자리에 있는 겁니다. 오늘 12절에 보니까 보아스가 룻에 대해 들은 이야기를 하면서 룻을 위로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지금 이 룻이라는 여인에 대한 표현이죠. 저 먼 타국 땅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오면서 하나님에게 들어온 이 룻이라는 여인을 보아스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왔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룻의 믿음의 선택의 길이었습니다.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기 위해서 오는 것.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은혜의 자리에 있게 된 겁니다. 뭐가 은혜의 자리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가 은혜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이 어디 가든 여러분의 자리는 은혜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은혜의 자리에 있는 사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사람의 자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근데 여러분 잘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자리는 하나님이 정해 주십니다. 내가 어디 임의로 앉겠다, 어느 자리로 가겠다, 어디 어디까지 내가 높아져야겠다, 내 생각입니다. 자리는 하나님이 정해주는 겁니다. 여러분의 자리도 은혜의 자리가 되어서 하나님이 인정하심으로 사람들도 여러분을 인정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룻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룻을 인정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신앙인이 되려면 예수님하고 함께 해야 됩니다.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됩니다. 예수가 함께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공부하는 것도 여러분이 그 공부하는 자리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하나님은 그 공부도 인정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일하는 것도 그 자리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함께 하셔야 그 자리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은혜의 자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면 사람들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과 함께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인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